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또 다른 우리 영어 혹은 언어 공부에 대한 또 방법들을 함께 또 잠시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우리 또 듣기에 대한 또 그런 생각들을 해보지 않습니까? 듣기는 어떤 걸로 해야 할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자주 말하는 듣기 방식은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뭔가 수준이 높아야 될 것 같고 흔히 말하는 CNN 듣기, 어떤 뉴스 듣기와 같은 혹은 어떤 수준과 수준이 높은 단어와 지식들이 포함된 영상들을 우리 보는 것이 그 듣기에 도움이 된다라고 많이들 이야기하고 그렇게 우리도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그런 영상들이 나쁘다고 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좀 더 쉽게 그리고 또 제가 경험했던 또 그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기 때문에 우리가 듣기에 대해서 두 가지 저는 쉽고 실용적인 방법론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수준이 낮지만 흥미가 있는 듣기를 선택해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준이 낮지만 흥미가 있을 수 있는 듣기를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미국에서는 노숙하시면서 이제 금전적인 도움을 요청하는 분들도 영어를 한다라는 표현을 말이죠. 사실 이분들이 그 쓰는 표현을 들을 기회가 있으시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어려운 단어를 쓰지 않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 한국에서 대학 입학을 위해서 우리 공부하는 수준이 높은 그런 수능 단어에도 미처 못 미치는 그런 수준인 것이죠. 실제 일상생활에서 나오는 대화의 표현들은 그러한 수준 높은 단어를 구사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우리가 어떤 엄청난 경제적인 지식이나 뉴스에 나오는 듯한 단어나 상황을 우리가 항상 어떤 일상생활에서 구사해야 할 필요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모국어로 생각할 때도 서로의 안부를 묻고 필요한 부분들을 서로 나누고 의견을 나눕니다. 어쩌면 우리가 어떤 때는 아, 또 이 부분을 내가 이렇게 또 똑같은 뭐 비슷한 대화를 나누고 있네, 혹은 비슷한 것을 요청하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게 우리가 대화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있다면 우리 자녀들도 어쩌면 혹은 내 뭐 조카도 친구들과 대화를 나눌 때 그 격식 있고 어쩌면 그때 당시 현재 국어책에서 배우는 듯한 어려운 표현들을 쓸까요? 결코 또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이제 어릴 때 모국어가 한국어였고 제2외국어를 이제 영어나 혹은 이제 그 이상의 다른 언어들을 공부를 했기 때문에 저도 그게 어떤 마음인지 알 것 같습니다. 뭔가 수준 높은 단어, 뭔가 많은 단어를 알고 어떤 많은 표현을 알아야 내 영어 실력 혹은 내 언어 실력이 이제 성장하고 있고 성장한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곤 했었습니다. 지금 돌아본다면 그것이 내가 그만큼의 공부를 노력을 한 것에만에 대한 어떤 보상 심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혹은 어떤 남들과의 어떤 비교 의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더 잘해야 된다, 더 많이 알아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의식도 말이죠. 하지만 말씀드렸듯이 제 배경이 저도 이제 모국어인 이제 한국어로부터 제2 외국어인 영어 공부와 또 다른 이제 언어 공부들을 시작했지만 제 경험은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제 모국어로부터 시작해서 제2 외국어 영어를 시작해서 지금 20년 가까이 미국에 있으면서 처음 들었던 문화 충격, 그리고 지금도 동일하게 드는 생각은 하나입니다. 그것은 우리말로 표현할 때와 마찬가지로 영어도 첫 번째 간단하고, 두 번째 일상적이고, 세 번째 어떤 정해진 표현들을 반복해서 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국어를 생각해도 무슨 말씀인지 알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본인이 이제 듣기에 쉽고 간단한 듣기로 이제 시작하라고 말씀드리는 의미인 것입니다. 조금 제가 이제 풀어서 말씀을 드렸죠. 사실 그런 의미에서도 그러면 어떤 것을 추천하는가, 어떤 것을 생각하는가라는 또 그런 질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생각이 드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디즈니와 같은 이제 성인으로서도 같이 재밌게 볼 수 있는 것을 저는 추천할 것 같습니다. 디즈니 애니메이션이 되게 많죠. 유명하고 재미있잖아요. 혹은 그것이 어릴 때 봤던 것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라이온킹, 알라딘, 여러 가지 옛날부터 나온 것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좋아하기 때문에도, 친근하기 때문에도 디즈니 애니메이션과 같은 듣기도 저는 추천합니다. 저는 지금도 토이스토리를 <laughs> 한 번씩 이렇게 즐겨서 보고 다른 그런 애니메이션들을 좋아합니다. 혹은 또 애니메이션이 그래도 조금 유치한 것 같거나 혹은 이렇게 만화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마블 같은 우리 히어로물도 많잖아요. 어벤져스나 거기에 관련된 시리즈도 많고요. 여러 가지 미국의 또 여러 영화 장르들도 최근엔 정말 많이 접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본인에게 쉽거나 재미있고 흥미로운, 너무 어렵지 않은 어떤 수준의 어떤 부분들을 이렇게 접근해서 들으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러면 그것을 내가 선택을 했다면, 어떤 것을 이제 계속해서 한다면 쉬운 그리고 흥미있는 장르를 듣기를 선택했으면 이제 어떻게 할까요?
저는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방법은 이것입니다. 그 하나만 가지고 그 한 편의 뭐 영화 혹은 어떤 에피소드, 어떤 듣기를 가지고 10번씩 돌려서 들으라는 것입니다. 아, 이게 무슨 소린가, <laughs> 그렇게 어려운 소리를 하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늘 말씀드리듯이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들은 다 제가 경험한 것에서 말씀드립니다. 처음에는 지루하기도 하고 어쩌면 표현을 잘 몰라서 듣기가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어쩌면 쉬운 걸 선택했기 때문에 혹은 공부를 좀 했었기 때문에 표현을 너무 잘 알아서 그것을 또 반복해서 보기 싫고 다른 걸 보거나 듣거나 뭐 하는 것을 원하실 것입니다. 저는 이제 제가 제2외국어를 이제 미드를 이제, 미국 드라마죠를 보면서 공부할 당시에 조금 옛날 세대인데 약간 <laughs> 제 얼굴에 보이는 것과 다르게 CSI와 같은 Crime Scene Investigation 해서 그런 시리즈가 있었죠. 혹은 스몰빌 해서 우리 슈퍼맨 시리즈가 그런 TV 시리즈가 이렇게 처음 방영되고 유행할 때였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어떤 한 에피소드를 이제 저도 보고 나면 다른 걸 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아직 10대였고요. 그리고 이제 궁금하다고 이제 넘기고 싶었지만 다음 에피소드 보고 싶었지만 이제 그때 당시 아버지의 언명이 있었습니다. 10번씩 반복해서 보라는 아버지의 언명이 있었죠. 그때는 아직 이제 중학생 때였고 이제 저는 이렇게 이제 보여도 말씀드린 것처럼 세대가 조금 있어서 중학교 때부터 ABC를 처음 배우던 세대입니다. 제 바로 이제 2살 아래에 있는 제 동생부터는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영어 배우더라고요. 너무 사실 그때 당시에 부러웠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언어에 관심은 사실 많았는데. 하지만 어찌됐든 저는 이제 중학교 때부터 이제 영어를 배우던 세대니까 제가 그렇게 나이가 많지는 않더라도 그래서 아직 단어도 사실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미국 드라마는 한 에피소드에 한 45분 정도 되는 이제 분량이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저는 어쩌면 한 10분도 못 알아들었던 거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또 오기가 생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아버지가 이제 10번은 그래도 보라는 말을 따르면서 그렇게 한 편을 계속해서 이제 며칠에 걸쳐서 10번을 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좀 더 시간이 지났을 때는 이제 10분이 지나도 안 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제 20분 지나도 안 자고 30분 지나도 안 자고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잠자는 시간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45분 전체 다 볼 때까지 잠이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45분으로는 조금 제가 생각할 때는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하루에 두 편을 이제 보면서 90분 듣기를 꾸준히 매일 하였습니다. 마치 제가 뭐 미국에 와 있는 것처럼 그런 생각을 하면서 했죠.
단어를 또한 매일 조금씩 조금씩 외우면서 같이 그렇게 반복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하루는 이제 그 CSI에서 Crime Scene Investigation에서 어떤 뭐 살인자 사건이나 어떤 다른 어떤 그런 사건들을 조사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실험실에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laboratory라는 단어가 처음 들리는 것입니다. laboratory 이게 무슨 말인가? 이제 단어가 이제 들리는 대로 제 스펠링을 처음 보는 단어를 검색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실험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줄여서 뭐 lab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laboratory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실험실에 있는 그 환경들이 많이 나오니까 사실 그 단어를 제가 잘못 듣거나 이상한 단어를 들었던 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때 그 어떤 그 하루에 정말 너무나 기쁘고 그 이후에 동기부여가 더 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도 제가 그렇게 이제 단어 하나하나 이제 좀 더 시간이 지나면서 들리기 시작하더라고요. 듣기도 계속하고 또 이제 단어도 외우면서 말이죠. 그리고 문장도 이제 조금씩 더 이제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듣기 실력이 늘어갔던 것이죠. 그래서 사실 저도 뭐 말씀드렸듯이 좀 더 이제 모국어로 제2외국어로 공부를 하다가 미국 온 케이스라서 미국에 좀 늦게 왔는데 그래도 미국에 오기 전에 귀가 이제 뚫려서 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경험을 한 후에 몇 년 후에 한국 뉴스에도 이런 기사가 뜨더라고요. 어린 한 초등학생이었는데 그 친구가 이제 화제가 된 것은 라이언 킹, 우리 디즈니 라이언 킹 아시죠? 품바 <laughs> 이렇게 심바죠. 심바가 나오는 거기서 이제 100번을 봐서 그 귀가 뚫리고 영어가 뚫렸다라는 기사였습니다. 뭐 어떤 사람은 뭐 어린애가 뭐 라이언킹 100번 봐서 뭐 거기서 어떻게 영어가 뚫리겠나라고 생각하겠지만 저는 이제 제가 경험했던 것이라 저는 뭐 미국 드라마를 봤지만 거기 공감이 되는 것입니다. 아, 이게 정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계속해서 첫 번째 반복해서 듣는 거, 두 번째는 그 쉬운 거라도 그렇게 반복해서 듣는 것이 충분히 영어 공부에 효과가 있구나라는 것이 이게 검증되는 느낌을 저는 받았습니다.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된 것이죠. 그렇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런 의미에서 자기 귀에 이제 쉽고 이제 편하게 듣고 혹은 같이 볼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나이에 따라서 어떤 수준이 맞는 게 낮다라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로우 레벨이 있는 게 아니죠. 언어 공부는 가장 중요한 것이 이것일 것입니다. 첫 번째 흥미를 잃지 않아야 되고 두 번째는 또 배우는 맛이 계속 있어야 motivation이 계속 되겠죠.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할 때 그 공부를 할 때 우리가 원어민이 아니라면 정말 낮은 레벨부터 시작하는 것이 나이를 떠나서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어떤 그 파운데이션, 우리가 그 기초를 당연히 쌓아야 하니까요. 그리고 반복해서 10번이건 20번이건 이것을 계속 볼 때, 들을 때 혹은 현재 뭔가 성장이 없는 것 같더라도 포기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지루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반복해서 듣고 보고를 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어느 한 가지 어떤 에피소드, 어느 한 가지 우리가 정한 것을 가지고 말이죠.
네, 오늘도 마지막이기 때문에 quote 하나를 오늘도 sharing하고 마칠까 합니다. If you can dream it, you can do it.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If you can dream it, you can do it. 월트 디즈니, 우리 디즈니로 유명한 아까 디즈니 제가 예를 들었는데요. 월트 디즈니가 생전에 했던 quote입니다. 우리가 dream, 꿈꿀 수 있다면 if you can, you can do it. 그것이 그 꿈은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늘 언어에 대한 꿈을 꾸시고 혹시 자녀를 가르치시는 입장 혹은 누군가를 가르치시는 입장이 있다면 그것을 또한 그런 꿈을 가지고 가르치시고 정말 본인의 삶에서도 혹은 우리가 가르치는 삶에서도 그런 이루시는 시간들이 더욱더 풍성하시기를 응원합니다. Don't give up. You can do it. 저도 했었습니다. <laughs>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다음에 뵙겠습니다. See you later and I hope that I can see you soon. Bye bye.